한때 로코퀸, 오피스룩의 여신으로 불리며 K-드라마의 정점에 섰던 배우 박민영. 그녀의 이름은 곧 시청률 보증수표였고 그녀가 쌓아올린 박민영 제국은 그 어떤 스캔들에도 흔들리지 않을 듯 견고해 보였다. 완벽한 자기관리, 논란 없는 사생활, 그리고 탁월한 작품 선택 능력. 이 모든 것이 그녀의 제국을 지탱하는 기둥이었다. 하지만 영원할 것 같던 신화는 단 하나의 균열로 처참하게 무너지기 시작했다. 모든 비극의 시작은 한 남자, 재벌 행세를 하던 전 연인과의 만남이었다. 본지는 박민영 제국을 송두리째 흔든 세기의 사기 사건의 전말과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나비 효과를 심층 추적했다. 박민영의 커리어는 폭발적인 신드롬이 아닌 전략적인 계단으로 이루어졌다. 거침없이 하이킥으로 얼굴을 알린 뒤 성균관 스캔들, 시티헌터를 거치며 주연 배우로 입지를 굳혔고 힐러를 통해 액션과 로맨스를 넘나드는 다재다능함을 입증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십팔 년 김비서가 왜 그럴까는 그녀를 아시아 전역이 사랑하는 스타로 만들었다. 박서준과의 완벽한 케미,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캐릭터 소화력은 김비서 신드롬을 일으키며 그녀의 제국의 활용 점정을 찍었다. 이 시기 박민영은 단순한 배우가 아니었다. 그녀는 패션 아이콘이자 수십억 원대 광고 캠페인의 얼굴이었으며 예능 프로그램의 단골 게스트였다. 대중에게 각인된 그녀의 이미지는 따뜻함, 프로페셔널함, 그리고 우아함 그 자체였다. 십 년 넘게 치명적인 스캔들 하나 없이 깨끗한 이미지를 유지해온 그녀의 철옹성은 영원할 것만 같았다. 하지만 대중은 몰랐다. 그 완벽한 이미지 뒤에 도사리고 있던 위험의 그림자를. 평온하던 박민영의 세계에 파문이 인 것은 이천이십이 년 한 사업가와의 열애설이 터지면서부터였다. 문제는 그 상대가 단순한 재력가가 아니었다는 점이다. 언론의 끈질긴 추적 끝에 그가 수천억 원대 규모의 금융사기 및 주가 조작 혐의에 연루된 인물이라는 사실이 드러났다. 언론의 칼날은 무자비했다. 박민영이 범죄에 직접 가담했다는 증거는 없었지만 사기꾼의 연인이라는 꼬리표는 주홍글씨처럼 그녀를 따라다녔다. 그가 선물한 고가의 외제차, 명품 가방, 그리고 함께 지낸 고급 빌라까지 모든 것이 그녀를 의혹의 심판대에 세웠다. 소속사는 이미 결별한 사이이며 어떠한 금전적 제공도 받지 않았다고 해명했지만 한번 돌아선 여론의 불길은 걷잡을 수 없이 타올랐다. 이 사건은 박민영이 십 년간 공들여 쌓아온 신뢰라는 가장 중요한 자산을 단번에 무너뜨렸다. 대중은 그녀의 해명보다 그녀가 누렸을지도 모를 의심스러운 혜택에 더 집중했다. 광고계는 등을 돌렸고 일부 계약은 조용히 파기되었다. 제국의 심장을 관통한 이 치명적인 화살은 회복 불가능한 상처를 남겼다.
스캔들은 끝이 아니었다. 그것은 모든 위기를 불러오는 기폭제였다. 대중의 시선이 싸늘해지자 과거에는 문제되지 않았던 비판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다. 첫 번째 도미노는 연기력 논란이었다. 박민영은 늘 비슷한 캐릭터만 연기한다는 지적이 본물처럼 터져나왔다. 안전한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만 머무르며 연기적 변신을 꾀하지 않는다는 비판이었다. 스캔들 이전에는 자신만의 색깔로 포장될 수 있었던 그녀의 선택이 이제는 안일함과 자기 복제로 낙인 찍혔다. 두 번째 도미노는 외모에 대한 갑론을박이었다. 한층 날카로워진 턱선과 달라진 분위기를 두고 부자연스럽다는 악의적인 댓글들이 온라인을 뒤덮었다. 스캔들로 인해 완벽한 여성이라는 환상이 깨지자 대중은 그녀의 모든 것에서 흠을 찾으려 혈안이 된 듯했다. 마지막 도미노는 K-드라마 시장의 지각 변동이었다. 넷플릭스와 같은 글로벌 플랫폼의 등장으로 한소희, 김지원 등 새롭고 과감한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젊은 여배우들이 그 자리를 빠르게 채워나갔다. 스캔들로 상처 입고 반복되는 이미지로 발이 묶인 박민영이 잠시 주춤하는 사이 K-드라마의 왕좌는 이미 새로운 주인들을 맞이하고 있었다. 물론 박민영 제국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다. 그녀에게는 여전히 국경을 초월하는 인지도와 그녀를 지지하는 충성스러운 팬덤이 남아있다. 최근작 내 남편과 결혼해줘의 성공은 그녀가 여전히 저력 있는 배우임을 증명했다. 하지만 질문은 여전히 유효하다. 그녀는 과연 이 치명적인 위기를 딛고 화려하게 재개할 수 있을 것인가? 대중의 예상을 뒤엎는 파격적인 악역이나 깊이 있는 캐릭터로 스스로의 한계를 깨부수는 위험한 선택을 감행할 용기가 있는가? 아니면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며 서서히 잊혀가는 안전한 길을 택할 것인가? 한때 K-드라마의 태양이었던 박민영. 재능이 아닌 단 한 번의 잘못된 인연으로 추락한 여왕의 미래는 이제 그녀의 손에 달려있다. 그녀의 다음 행보에 대한민국 전체의 이목이 쏠려있다. 스캔들의 나락에서 부활한 여왕으로 박민영, K 연예계 가장 극적인 역전극을 쓰다. 박민영 제국을 송두리째 삼킬 듯했던 스캔들 폭풍 후 대중은 큰 질문을 던졌다. 과연 박민영은 재개할 수 있을까? 작은 흠집 하나가 커리어 전체를 지워버릴 수 있는 냉혹한 연예계에서 위기의 순간에 이어진 그녀의 침묵은 많은 이들에게 끝이라는 인상을 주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초 그녀는 장황한 해명이 아닌 전 세계를 감동시킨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의 한 역할로 돌아왔다. 이것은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었다. 여왕의 귀환을 알리는 가장 단호하고 강렬한 선언이었다. 그렇다면 이 극적인 역전극의 열쇠는 무엇이었을까?
여론이 여전히 반신반의하던 때 박민영은 가장 어려운 길을 택했다. 바로 연기를 통해 자기 자신과 정면으로 마주하는 것이었다. 그녀는 밑바닥까지 배신당하고 암에 걸렸다가 인생 이 회차의 기회를 얻어 복수하는 강지원 역을 맡았다. 이 선택은 전략적이었다. 강지원이라는 캐릭터는 현실의 박민영이 처한 상황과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었다. 배신자로부터 자신의 것을 되찾기 위해 싸워야 하는 여성. 그녀는 말기 암 환자를 연기하기 위해 삼십칠 킬로그램까지 혹독하게 체중을 감량했다. 앙상하고 초췌한 그녀의 모습은 단순한 연기를 넘어 예술을 향한 극한의 헌신 그 자체였다. 이 행동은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다. 루머가 아닌 작품으로 저를 판단해 주십시오. 역할에 대한 희생을 통해 그녀는 자신을 향한 비난을 감탄으로 바꿔놓았다. 대중은 시끄러운 사생활 논란 뒤에 가려졌던 박민영의 본질이 여전히 프로페셔널하고 열정 넘치는 배우임을 깨닫기 시작했다. 내 남편과 결혼해줘 방영 전 박민영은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내 처음으로 고개 숙여 사과했다. 그녀는 회피하지도 남을 탓하지도 않았다. 자신의 잘못된 판단을 인정하며 몸과 마음이 모두 힘들었던 시기를 보냈다고 고백했다. 그리고 남은 인생은 좋은 작품을 통해 배우로서 살아가겠다고 약속했다. 과거 성형 사실을 솔직하게 인정한 그녀의 희귀한 진솔함과 더불어 짧지만 진심이 담긴 이 사과는 대중의 신뢰를 서서히 회복시켰다. 대중은 한 가지 사실을 인지했다. 그녀가 연애에서 실수는 했을지언정 거짓말쟁이는 아니라는 것. 그 진심은 대중이 그녀에게 두 번째 기회를 줄 준비를 하게 만든 견고한 기반이 되었다. 내 남편과 결혼해줘의 성공은 단지 박민영 개인의 힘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복수와 인생 재설계라는 매력적인 주제의 시나리오는 전 세계 시청자들의 심리를 정확히 파고들었다. 특히 정의와 행복을 되찾기 위한 강지원의 여정은 박민영 자신의 재기 스토리와 완벽하게 공명했다. 시청자들은 드라마 속 강지원의 복수를 응원하는 동시에 현실 속 박민영의 복귀를 조용히 지지했다. 이 기묘한 일체감은 폭발적인 미디어 시너지를 창출했고 드라마와 함께 그녀의 이름은 다시 한번 세계로 뻗어나갔다. 그녀는 단지 역할을 연기한 것이 아니었다. 그녀는 캐릭터의 삶을 함께 살고 있었고 시청자들은 그것을 온전히 느낄 수 있었다. 박민영의 복귀는 연예계의 하나의 고전적인 교훈을 남겼다. 스캔들은 스타에게 상처를 줄 수는 있어도 진정한 예술가를 죽일 수는 없다는 사실이다. 그녀는 부정할 수 없는 재능, 극한의 헌신, 영리한 전략, 그리고 약간의 행운을 통해 잃었던 것을 되찾았을 뿐만 아니라 이전보다 더욱 강해져서 돌아왔다.
박민영의 제국은 한때 흔들렸을지 모른다. 하지만 이제 그 제국은 더 단단한 기반 위에 재건되고 있다. 그 기반은 흠집 없는 완벽한 이미지가 아니라 폭풍우 속에서 증명된 재능, 강인함, 그리고 진정성이다. 여왕은 진정으로 돌아왔고 이번에 그녀의 왕관은 과거보다 더욱 찬란하게 빛나고 있다.